어, 이 문제에서는 매질 일 번에 대한 매질 이 번의 굴절률이 루트 삼분의 루트 이다라고 했어. 그러니까 엔원분의 엔투가 루트 삼분의 루트 이다 이런 얘기야. 그지? 그리고 요게 딱 이등변 삼각형, 아, 이게 정삼각형이니까 요 삼각형만 봤을 때 요게 이등분선이 삼십 도지, 삼십 도. 여기 삼십 도. 여기 구십 도잖아. 여기 육십 도지, 그지? 음. 여기 육십 도라는 걸 이렇게 찾아야 돼. 그럼 여기 굴절각이 삼십 도잖아. 맞지? 어, 그러면은 여기서 뭘 쓸 수가 있냐면 이 공기에서 일 번으로 입사할 때 사인 육십 도 또 사인 삼십 도 이렇게 적고 요게 육십 도 쪽에 엔원을 적고 여기 N 공기 있으면 되잖아. 그치? 이렇게 쓰면 이 값이 루트 삼이 되지. 그치? 음. 이렇게 쓰는 건데, 그러면 공기에 대한 매질 일의 굴절률은 이라고 했는데 이게 맞지? 기역 보기가 맞고, 그 다음에 여기도 삼십 도잖아. 그치? 삼십 도. 세타가 얼마냐라고 했는데, 그러면은 여기서 또 사인 세타, 이거 순서는 상관없거든. 순서는 뭘 분자에다 쓰고 뭘 분모에다 쓸지는 그냥 맘대로 하면 되는데, 세타를 구하는 거니까 사인 세타분의 사인 삼십 도로 해볼게. 그러면은 사인 세타 쪽에 그 엔투를 적어야지. 엔투를 적고 여기 N 공기 이렇게 적는 거야. 그치? 음. 그 다음에 이걸 알고 이걸 알잖아. 그러면은 여기서 엔원을 없애볼 거야. 그러면 이 둘을 곱하면 되지. 이 둘을 곱해볼게. 그럼 엔원, 엔원 없어지잖아. 그지? 그럼 N 공기분의 엔투를 여기서 구할 수가 있는데 이게 루트 이다라는 게 여기서 나오지. 요 식에서. 여기 루트 이다. 이 두 식을 연립한 거야. 이 두 식 곱하는 거야. 이때. 그래서 중간에 낀 매질이 있을 때 이렇게 곱해가지고 이제 약분하는 방식 되게 자주 나와. 아까 앞에서, 앞에 문제에서도 그랬는데 이렇게 루트 이다라고 구하는 거야. 그러면은 이 세타가 사십오 도가 나오잖아. 그지? 그래서 니은 보기가 맞다라고 하면 돼. 그 다음에 이제 파장의 비는인데, 음, 요 식에서 생각해보면은 파장 람다 원과 람다 투의 비율은 이거의 역수비가 되잖아. 루트 이 대 루트 삼이지. 그지? 그러면 이 번에서가 더 길다라고 했는데 이건 잘못됐네. 그래서 답이 삼 번이야.